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? 거울 속 나는 분명 예쁜데 사진만 찍으면 왜 이렇게 현실 자각 타임이 오는 걸까요? 이건 단순 착각이 아닙니다. 뇌가 우리를 속이고 있기 때문이죠. 뇌는 우리가 매일 보는 거울 속 내 얼굴을 진짜 얼굴로 저장합니다. 이걸 단순 노출 효과라고 해요. 즉, 자주 보면 익숙해지고 좋아 보이기까지 한다는 거죠. 거울 속 내 모습은 매일 보는 내 애착형 얼굴인 셈이에요. 그런데 사진은 우리가 보기 낯선 좌우 반전 없는 얼굴을 그대로 담아요. 익숙하지도 않고 표정 컨트롤도 안 되고 각도도 엉망일 때가 많죠. 그래서 우리는 사진 속 내 모습이 못생겼다고 느끼는 거예요. 사실은 그 얼굴이 남들이 항상 보는 진짜 내 얼굴인데도요. 더 놀라운 건 남들은 사진 속 내 얼굴을 늘 보며 괜찮다고 생각해왔다는 거예요. 결국 우리가 못생겼다고 느끼는 그 얼굴이 다른 사람들 눈에는 익숙하고 매력적인 얼굴일 수 있다는 사실. 그러니까 사진 못 나왔다고 좌절금지. 당신의 실물은 남들이 당신보다 좋아하는 당신의 진짜 모습입니다.